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매장에서 보고 또 이렇게 예쁜 공간에서 이제 찾아뵙게 됐는데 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새 할머니 부뚜막은 어떤 분위기로 좀 운영이 되고 있을까요?
저희 할머니의 부뚜막은 현재 칠 호점까지 계약이 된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운영 중인 매장들도 다 안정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할머니 부뚜막 하면은 모든 매장 다 가도 만석은 기본이고 다 웨이팅 걸리는 그런 매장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이전에 여쭤보긴 했지만 어떻게 시작했는지가 저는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처음에 창업은 하고 싶었는데 어떤 아이템으로 시작을 해야 오래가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굉장히 이제 많이 했었는데, 그럴 때 이제 정답은 한식밖에 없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이제 한식 중에서도 어떤 걸 해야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고 우리 브랜드를 많이 사랑해줄까 하다가 청국장과 이제 불백이라는 아이템을 생각을 해서 수지구의 팔 평짜리 상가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불고기랑 청국장이었을까요?
청국장이 아무래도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지만 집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는 이유로 조리해서 먹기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그런 거를 가게에서 저희가 맛있게 끓여서 제공을 하면은 손님들이 정말 좋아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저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할머니가 만들어주시는 청국장의 레시피가 있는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이건 정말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이겠구나 해서 청국장을 선택을 하게 됐고, 불백도 다른 집들 많이 먹어보니까 고기 잡내도 많이 나고 맛있다고 느껴지는 불백이 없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우리 불백도 정말 맛있는데 우리 불백과 청국장을 이렇게 조화롭게 한 상에 담아내면은 이거 정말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다고 해서 그렇게 선택하게 됐습니다.
맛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셨군요.
네, 요새 사람들이 다 똑같이 말하는 게 맛은 그냥 대충 기본만 지키면 되고 마케팅이 중요하다, 마케팅을 잘해서 매출을 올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이 많은데, 저는 반대로 정말 맛있어야 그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케팅은 이제 그 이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는 맛에 되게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그런 맛있는 맛을 내는 자신감이 있었고요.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할머니의 레시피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브랜드명이 할머니의 부뚜막으로 나온 걸까요?
저도 할머니 손에서 자랐고 와이프도 이제 할머니 손에서 거의 자라다시피 했는데, 와이프의 할머니 댁이 이제 양평에 있는데 양평에서 거의 한 팔십 년, 구십 년을 사셨어요.
네. 어.
그 집에 정말 부뚜막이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브랜드 이름을 지을 때 거기서 놀고 거기서 음식도 해먹고 그런 추억들이 있으니까 할머니의 부뚜막으로 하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할머니의 부뚜막이라는 브랜드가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정말로 이제 할머니의 부뚜막 매장에 가보면 진짜로 할머니가 차려주신 것처럼 한 상이 나오잖아요. 불고기도 나오고 청국장도 나오고, 사실 요새는 집밥처럼 반찬을 이렇게 여러 가지 놓고 먹는 식당이 많이 없어졌는데 할머니의 부뚜막 같은 경우는 그런 감성이 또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할머니의 부뚜막은 기본 컨셉은 이제 백반이지만 다른 이제 백반집들 가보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보통 위생적으로 안 좋은 그런 매장들이 거의 대다수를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런 이제 위생관념도 지키면서 백반 컨셉은 유지를 하면서 손님들한테 그렇게 만족을 드릴 수 있는 한상을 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첫 번째 이제 매장이 수지점이잖아요.
네.
수지점은 처음부터 좀 잘 됐었나요?
네, 수지점은 오픈한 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이제 웨이팅이 생겨서 지금까지도 웨이팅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laughs>
저희도 오픈을 하면서 원래는 하루 매출이 삼십만 원이 목표였는데 둘째 날에 바로 백만 원을 넘게 팔아버려서 저희도 되게 당황을 많이 해서 이렇게 상권도 되게 좋지 않고 이제 입지도 좋지 않은 그런 자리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찾아줄까라고 했었는데 맛과 정성이 손님분들한테 전달이 잘 돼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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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은 수지점의 흥행이 정자점을 오픈하는 데 도움이 됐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처음 오픈했을 때 수지점에서 식사를 해본 손님들이 그래도 꽤 있었는데 그래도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새로운 손님이었어요. 하지만 저희 수지점이랑 동일하게 맛을 내고 있어서 수지점에서도 좋아해 주셨으니까 정자점은 이제 정자동 주민분들이 그냥 똑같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저희 맛이 똑같았으니까.
음, 네네. 정자점 가면은 진짜 오픈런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 식당에서 오픈런 하는 곳이라는 개념이 낯설었는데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열한 시 정도부터 줄 서더라고요. 진짜 할머니의 부뚜막은 어디 내놔도 성공할 수 있는 아이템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프랜차이즈로 확장하게 된 배경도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좀 웃긴 얘기긴 하지만 저희 음식에 너무 자부심이 있고 손님분들도 실제로 많이 좋아해 주시기도 해서 이 맛있는 음식을 정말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한테 다 먹여보고 싶은 거예요.
네네. 네. 음.
저희 음식을 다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하다가 우리 가맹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자 그러면서 처음에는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서적도 많이 읽고 다른 브랜드 대표님들 세미나도 많이 가보고 벤치마킹도 많이 다녀보면서 이런 브랜드가 되어야겠다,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거를 명확하게 하고 그러고 나서 가맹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네. 음. 네. 음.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한 할머니의 부뚜막이라는 브랜드, 이제 런칭한 지 삼 개월 정도 됐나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몇 호점이죠?
운영 중인 매장은 아직 네 개 호점인데 십일월 초순에 하남 미사점이 오픈을 하고요.
네.
그러고 나머지 두 개 매장은 상권 조사 중에 있습니다.
창업자분들이 생각하기에 초기 브랜드는 내가 창업해도 괜찮을까? 시스템 잘 갖춰져 있을까? 물류 안 흔들리고 잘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할머니의 부뚜막은 잘 준비돼 있을까요?
저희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류 시스템에 대해서도 저희가 낮은 수수료로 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가맹점주분들한테 저렴하게 물건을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본사 자체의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효율적인 가맹점 관리가 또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아직 초기 브랜드여서 매장이 몇 개 없어서 그런 건 아닐까요?
저희가 지금 요식업 프렌차이즈 삼백 호점 이상 출점한 브랜드와 협업을 하고 있어서 그 브랜드의 자문을 받아서 물류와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해서 더 탄탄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삼백 개 매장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나 인프라가 좀 구축이 돼 있다고 보면 될까요?
아, 네, 정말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하시기에 초기 브랜드라서 이런 걸 잘 못하면 어떡하지?
네. 음, 음, 네.
이런 실수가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오픈한 용인 흥덕점이나 서현점 보면은 두 매장 다 만석 잘 채워가면서 운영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제가 매장 방문했을 때 손님들이 모여 있었고 지나가시는 손님들이 오늘은 사람 많아서 못 가겠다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일들이 좀 비일비재한가요?
지금 네 개의 지점 전부 다 매일 일어나는 일이고요. 매출로 말씀드리면 서현점은 십오 평밖에 안 되는 소형 매장이지만 저번 달 기준으로 칠천사백만 원 이상의 매출이 나왔고요. 흥덕점은 저번 달 기준으로 사천만 원 이상의 매출이 나왔고, 흥덕점은 서현점보다 조금 더 작습니다.
어, 네.
그렇지만 그렇게 좋지 않은 상권에서도 그렇게 매출이 나왔고, 이번 달은 사천만 원 후반대의 매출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게 예상 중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브랜드가 런칭한 지 이제 삼 개월 됐고 그리고 두 매장 다 오픈한 지 한두 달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아직 매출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네. 수지점도 그랬고 정자점도 그랬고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저희 음식을 한 번만 드셔보신 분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브랜드 방문해 주시는 분들은 지인들과 또 방문하시고 가족분들과 또 방문하시고 계속 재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도 매출 상승의 길은 계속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그렇게 될 거고요.
음, 기대되네요. 정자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정자점은 오월에는 이제 일억 넘는 매출을 기록을 했고, 육, 칠, 팔, 구월, 시월은 다 이제 구천만 원대 이상 혹은 이제 그 언저리 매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소위 말하는 백반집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백반집으로 이런 <laughs> 매출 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네, 정말 쉬운 일은 아니고요. 저희 같은 소형 평수 매장으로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백반집은 거의 저희 브랜드가 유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술을 많이 파는 것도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항상 웨이팅이 걸리는 정도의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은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서 더 빠르게 매장이 확장이 돼야 되겠어요.
빠르게 되면 좋지만 탄탄하게 매장을 늘려나가고 싶습니다.
네. 우리 집 근처에도 생겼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시는 손님도 꽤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홀에서 서빙을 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손님들 굉장히 많았고요.
네.
그리고 또 손님으로 오셨다가 가맹점주님으로 된 사례도 있고요.
그 이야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지점 때부터 드시던 손님인데 저희 매장 가맹사업 시작을 했다고 하니까 자기가 이제 가맹점을 하고 싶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셔서 그분이 이제 계약을 하게 된 가맹점주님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은 요새 가맹문의 되게 많잖아요.
네.
주로 여쭤보시는 부분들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저희가 한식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조리에 어려움이 있는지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으세요. 아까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체계화된 시스템이 있고 공장에서 나오는 소스와 양념육으로 간편하게 이제 조리도 가능해서 어렵지 않다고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창업 비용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으신데 저희가 계약된 지점이 다섯 개니까 마지막 하남 미사점까지 보증금이 다 삼천만 원 아래에서 매장을 구했어요.
네네.
서현점은 이제 삼천팔백만 원이긴 한데 다른 브랜드에 비해 조금 저렴한 상권, 저렴한 매물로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어서 창업 비용이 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드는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인테리어도 착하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명시된 대로 운영을 잘 하고 있고 인테리어 비용도 크게 들지 않고 보통 일억 언저리 정도의 창업을 할 수 있어가지고 예비 창업자분들이 되게 부담을 안 느끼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많이 하시는 질문이 상권을 알아보는 걸 도와주시는지도 많이 여쭤보세요. 네.
저도 그게 진짜 궁금한 것 같아요. 어떻게 다 이렇게 하나같이 잘 되는지.
네. 어, 창업자분들이 보통 돈이 너무 많아서 창업을 하시는 게 아니니까 돈을 앞으로 많이 벌어보고 싶어서 창업을 하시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저 역시도 수지점 오픈할 때, 정자점 오픈할 때도 똑같았고 저렴한 보증금과 저렴한 임대료에 권리금은 없어야 하고 인테리어는 싸게 해야 하고 그런데 매출은 정말 잘 나와야 되고 사람 마음이 이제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예비 창업자분들의 그런 마음을 저도 정말 뼈저리게 잘 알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저렴하게 창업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직접 매물 찾는 거를 발벗고 나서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음.
저희가 아직은 소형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뭐 그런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나중에 정말 큰 브랜드가 돼서 백 개가 되든 이백 개가 되든 해도 상권은 직접 제가 발벗고 나서서 찾아드릴 생각입니다. 그만큼 저렴한 임대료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최상의 퍼포먼스를 이제 낼 수 있어야 하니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항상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의견을 공유하면은 좋지만 그런 게 조금 힘드시면은 저 혼자 좋은 상권을 찾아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할머니의 부뚜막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아이템이잖아요.
네.
그리고 한식 베이스니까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방문해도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주거, 오피스, 번화가 상관없이 다 들어갈 수 있는 아이템일 것 같은데 요건 어떻게 보세요?
제일 좋은 거는 주거랑 이제 오피스가 혼합된 상권이 사실은 제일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느 상권에 들어가도 좀 잘 먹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음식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오픈 예정 중인 매장이 앞으로 세 개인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해외 진출 소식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일단 좋은 기회가 생겨서 미국에서도 현재 노스캐롤라이나 쪽 아니면 엘에이 쪽일 것 같기는 한데 상권을 알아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홍콩에서도 좋은 기회가 있어서 홍콩 센트럴에 내년 일월 정도에 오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확실하게 센트럴에 오픈을 하는 거는 정해진 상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해외 이 개국 진출을 앞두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벌써 <laughs> 글로벌한 브랜드가 된 것 같은데 이러면은 너무 빨리 유명해지는 거 아닌가요?
네. 아, 한국에서도 당연히 이제 잘 돼야 되지만 해외에서도 알리고 싶은 그런 이제 욕구가 있었는데 저희 브랜드에 되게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그 기회를 좀 실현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 운영하시던 점주님들도 자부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느껴지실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운영하고 계신 가맹 점주님들은 오픈하고 어떻다라는 뭐 평가나 이야기가 있을까요?
서현 점주님은 말씀하시는 게 본사에서 시스템을 잘 잡아놔서 운영하는데 이제 어려움은 없다. 하지만 손님이 너무 많이 와서 힘이 든다고 <laughs> 말씀은 하셨는데 순이익으로 지금 이천만 원 이상 가져가고 계세요.
네.
금융치료를 받아서 통장을 <laughs> 보면은 하나도 힘들지 않다고 <laughs> 말씀을 하시고 있는 상태고요. 흥덕점주님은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이제 알바나 직원을 고깃집에서 하시면서 창업의 꿈을 키워오고 계시다가 힘들게 모은 일억으로 이제 창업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저희 브랜드의 확신을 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시게 됐어요. 근데 지금 운영하면서 이제 너무 운영도 잘 되고 있고 순이익으로도 천만 원 넘게 가져가고 계시고 흥덕점주님 뵐 때마다 저한테 고맙다고 항상 말씀을 하세요. 이런 브랜드를 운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운영하기도 효율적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사실 요새 프렌차이즈 시장이 일부 브랜드로 인해서 프렌차이즈 본사? 저 나쁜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평가를 받는 브랜드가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할머니의 부뚜막 되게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네. 저희가 항상 여러 사람들한테 똑같이 얘기하는 게 우리는 절대 나쁜 본사가 되지 않겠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본사와 가맹점이 둘 다 잘 돼야 좋은 게 아닌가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한쪽이 나쁜 마음을 먹어버리면 흔들리는 것 같아요, 회사가. 그래서 본사와 가맹점과의 상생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은 지금 매장마다 흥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해외 진출도 열려 있고 앞으로 이제 오픈할 매장들도 줄 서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할머니의 부뚜막 어떻게 성장할 거라고 보시는지 계획이 있을까요?
저희 목표는 좋은 가맹점주님들을 잘 만나서 저희 브랜드를 탄탄하게 성장을 시키고 싶고요. 그게 제일 첫 번째 목표고, 해외 매장에서도 한식의 위대함을 알릴 수 있게 해외에도 진출을 여러 군데 하는 게 목표입니다. 탄탄하게.
세계로 더 뻗어나가고 국내에서도 더 활발하게 확장하고
네. 네.
속도는 좀 느릴지언정 탄탄하게 성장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한 번에 뭐 백 호점, 이백 호점 그렇게 딱딱 오픈을 해버리면은 준비나 이런 게 잘 되어 있어도 부족함이 생기기 마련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직접 뭐 발로 뛰기도 하고 차근차근 상권도 더 열심히 볼 수 있고 성공적인 매장 운영을 위해 계획을 더 체계적으로 세울 수도 있고 천천히 탄탄하게 크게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좋네요. 이 영상은 사실 예비 가맹점주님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 예비 가맹점주님들한테 한마디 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예비 가맹점주님들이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시고 어떤 걱정을 하고 계시는지 저는 거의 대부분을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금전적인 부분도 있을 테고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걱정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 할머니의 부뚜막과 함께 하면은 탄탄한 체계 아래서 성공적인 매장을 운영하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직접 저희 매장에 오셔서 식사를 해보시고 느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음식이 맛있다고 느껴지시면 저랑 이제 또 상담해보시고, 저희는 금전적인 부분들 조금 걱정 덜어드리고 체계적이고 성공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지 조언이나 가이드 같은 것도 이제 잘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의 부뚜막과 함께 하면은 제 입으로 <laughs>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좋은 대표와 함께 건강하고 오래 갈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대표 번호도 나올 거니까 그걸로 연락을 주시면 이제 대표님과 상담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연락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확장하는 모습 유튜브로 이제 보여드릴 거니까 그럼 유튜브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시간은 할머니의 부뚜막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할머니의 부뚜막 화이팅!